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최근 며칠 전에 제가 쇼츠로 한번 안내를 해드렸는데 그때 다 안내를 해드린 게 아니고 몇 가지 남아있는 두 가지가 더 있어서 추가적으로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어, 송년 모임이라 이런 걸 하시려고 하는, 하는 모임들이 많죠. 십이월 달 되면 송년 모임을 하는데 그 모임을 할 때 조금이라도 사은품이나 경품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아무래도 빈손으로 오는 것보다 뭐라도 들고 가게끔 하려고 하는 운영진들의 마음이 있죠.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시리즈고, 그거 외에도 뭐 기본적으로 집에서 자전거 관련 청소나 관리를 할 때 필요한 제품들입니다. 맨 왼쪽에서 보시면 타이어, 타이어 광택제, 타이어 쓰고 난 다음에 청소 후에 타이어 요걸로 닦아주면 타이어가 새 것처럼 반짝반짝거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wash and wax라고 되어 있죠. 세차를 할 때 요걸 분무해서 잘 닦으시고 그러고 나면 반딱반딱 윤이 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그런 스프레이, 스프레이를 쓰면서 그래도 뭘로 닦아줘야 되는데 고급 융이나 아니면 휴지 아니면 융 이런 걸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, 그거 외에 뭐 티슈, 청소 티슈죠. 최근에 뭐 요거는 거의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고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멀티 클리너, 핀이 나갔네요. 이 시스템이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아, 잘 안되네요. 어, 멀티 클리너라는 제품인데 체인하고 그 다음에 로터, 캘리퍼 뭐 이런 쪽에 이물질이 있을 때 분사하는 형태인데, 분사해서 찌든 때나 이런 걸 갖다 기름때를 녹여서 흘려버리는 겁니다. 바로 휘발이 되기 때문에 밑에다 휴지나 아니면 신문, 요즘은 신문이 없구나, 어, 박스나 이런 걸 놓고 분사를 하면 체인과 sprocket이 만나는 sprocket 쪽에다 뿌려주면 깔끔하게 세척이 됩니다. 다만 요거 사용할 때는 너무 무턱대고 막 사용하시는 것보다 조금씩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얘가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괜찮은데 그냥 단독으로 사용하지 마시고 얘와 멀티 클리너 티슈를 같이 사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렇게 해서 다 깨끗하게 닦았다, 세척이 끝났다 그러면 예, 습식과 건식 오일이 있는데 습식 건식 오일로 체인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 딱 이런 용품입니다. 어, 사은품이나 이제 경품으로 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가격대가 거의 다 만원대입니다. 만원이 안 되거나 만원이거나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, 아, 다 만원대군요.
만 원대이기 때문에 선물을 해줘도, 왜냐면 실제 자전거 타는 사람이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니까 사용도 가능하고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송년 모임에 이런 자전거 청소, 관리, 뭐 오일 이런 제품 주면 받아가는 사람도 상당히 기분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요 제품 안내해 드리고요. 혹시 뭐 우리 동호회가 뭐 오십 명인데 경품으로 한 일, 이십 개 뿌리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디엠을 주시면 제가 그 송년회에 맞춰서 어, 좋은 생각몰에서 일정 금액을 협찬을 해, 하거나 아니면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는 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, 따뜻한 겨울, 뭐 아무튼 추운 겨울에 자기 자전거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송년회 일 년 딱 지내고 딱 지내고 잘 지냈다는 마지막 그 상황에 요런 거 사은품으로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. 필요하신 분은 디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자전거 청소 관리용품 소개를 해드려, 해드려봤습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